2004년 주 5일제가 도입된 지 21년 만에 주 4.5일제로 노동시장의 패러다임이 변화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노동계가 저출생과 고령화 대응, 삶의 질 제고 등을 위해 주 4.5일제 도입과 정년 연장을 강력히 요구하고 정부도 이를 국정과제로 추진하면서 관련 논의에 불이 붙었기 때문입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2022년 기준 우리나라 임금 근로자의 연평균 노동시간은 1904시간으로 OECD 평균보다 185시간 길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올해 65세 이상 인구 비중은 20.3%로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 2050년에는 40%를 넘어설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정년 연장과 주 4.5일제를 결합함으로써 적게 일하고 장기 근속하며 일자리를 나눠 사회 경제적 안정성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 모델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 체계와 고용 경직성을 유지한 채 정년만 연장하면 청년 고용 위축, 조기 퇴직 증가, 노동시장 이중구조 심화 등 의도치 않은 부작용이 반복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2월 한국리서치 여론조사에선 응답자 61%가 주 4.5일제 도입에 찬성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동시에 응답자 60%는 근무 시간이 줄어도 급여 수준은 유지돼야 한다고 답한 만큼 기업의 부담에 대한 우려와 함께 고용 조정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